반갑습니다, 파이오니어 분들. 오늘은 정말 파이 네트워크의 향후에 아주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러 빠르게 찾아왔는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시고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파이코인이 투기적 디지털 자산에서 실질적 실물 화폐로 공식 전환되었습니다. 파이코인을 실제 소비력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탈중앙화 금융앱인 집토와의 통합으로 인해 파이코인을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죠. 이를 통해 이전에는 불가능했던 방식으로 파이코인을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게 되었는데요. 과연 어떠한 혁신적인 새로운 기능이 지원될까요? 첫 번째는 비자카드 충전입니다. 파이 네트워크 사용자는 이제 비자카드에 토큰을 충전하여 비자카드가 지원되는 모든 곳에서 사용할 수 있는 USD로 변환할 수 있는데요. 이 기능은 파이 토큰에 즉각적인 유동성을 제공하여 전 세계 수백만 곳에서 사용 가능한 화폐로 전환하죠. 좋아하는 곳에서 쇼핑하든 외식, 여행 예약을 하든 이제 파이를 사용하여 거의 모든 것을 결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 세계에서 청구서 지불이 가능한데요. 비자카드 결제 외에도 파이 토큰은 10개국 이상에서 청구서 결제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국, 필리핀, 인도, 멕시코 등지의 사용자들은 이제 공과금부터 신용카드 결제까지 파이 토큰을 사용하여 미납 요금을 결제할 수 있게 되었죠. 미국에서만 2만 1000개 이상의 청구서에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암호화폐가 사용 가능한 화폐 형태로 자리 잡는 데 있어 아주 큰 도약을 의미하는데요. 세 번째는 인기 브랜드 기프트 카드 구입입니다. 집토사가 도입한 또 다른 흥미로운 기능은 파이코인으로 기프트 카드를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파이코인으로 비자, 마스터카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기프트 카드를 충전하여 전 세계 수백만 개 매장에서 쇼핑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 다른 통화로 교환할 필요 없이 빠르고 쉽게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마지막은 콜드 월렛 구매인데요. 디지털 자산을 다룰 때 보안은 항상 중요한 문제죠. 이번 협업으로 인해 파이코인을 사용하여 콜드 스토리지 솔루션을 구매할 수 있게 했고, 집토 앱을 통해 제공되는 VaultKey 카드를 사용하면 오프라인에서도 암호화폐를 안전하게 보관하여 해킹이나 온라인 침해 위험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사용 가능한 화폐로 전환되는 것은 사용자뿐만이 아니라 암호화폐 업계 전체에 매우 흥미로운 발전인데요. 더 많은 기업과 플랫폼이 파이코인을 수용함에 따라 네트워크의 유용성은 지속적으로 증가하여 더 새로운 기능들을 제공하고 가격 상승에도 아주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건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또 하나의 소식을 전해드리기 전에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파이오니어 분들을 위해 파이코인 무료 airdrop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airdrop은 제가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사비로 준비한 특별 이벤트고요. 010-9627-3205 자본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파이코인을 50개에서 100개 사이로 무료 지급해 드릴 건데요. 파이코인을 보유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이를 통해 파이코인의 첫걸음을 내딛어 보시고 이미 보유하고 계신 파이오니어 분들 중엔 매일매일 채굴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걸로 여러분들의 채굴 시간을 조금이라도 절약시켜드리고 보유하고 있는 수량을 늘려서 평단가를 조금이라도 낮추시길 바라는 마음에 특별 이벤트로 무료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급 개수는 먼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더 많은 수량으로 지급해드릴 거기 때문에 빨리 신청해주시면 더 많이 받으실 수 있고요. 010-9627-3205 자본 입력해서 문자 주시기만 하면 간단하게 바로 신청이 되니까요. 얼른 얼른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또 중대한 또 하나의 소식을 코어팀에서 발표했죠. 이제 노드와 슈퍼노드를 운영하는 모든 홀더들에게 매일 파이 토큰으로 보상이 지급된다는 내용인데요. 파이 네트워크의 운영 메커니즘 자체가 수많은 컴퓨터, 즉 노드로 운영되는 탈중앙화 블록체인입니다. 노드를 통해 채굴도 많이 하시긴 하지만 궁극적으로 이 노드의 목적은 파이 네트워크의 거래를 검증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 누가 파이 커피로 커피를 샀다면 이 거래가 제대로 된 거래인지 진짜인지 확인하는 거죠. 누구나 노드의 운영자가 되어서 기여할 수 있으며 이미 국내에 노드 운영을 하고 계신 분들도 꽤 많으실 텐데요. 이제 이 네트워크 운영에 기여하는 모든 사용자에게 매일매일 파이코인이 무료로 지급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켜놓기만 하면 노드를 통해 자동으로 네트워크를 돕게 되고 그렇게만 되면 가만히만 있어도 매일 파이코인이 쌓이게 되는 겁니다. 이 보상은 여러분들의 노드가 얼마나 안정적으로 운영됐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거래를 검증했는지에 따라 결정되는데요. 하루 종일 노드를 켜놓으면 더 많은 파이를 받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일부 블록체인들은 복잡한 계산이나 오히려 추가 비용을 역으로 요구하지만 파이 네트워크는 간단하게 기여한 만큼 받는다라는 투명한 원칙을 따릅니다. 컴퓨터만 켜놓고 매일 파이코인이 자동으로 들어온다고 생각해보세요. 보상이 있으니 더 많은 사람들이 노드를 운영하고 싶어 하겠죠. 그럼 이 노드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파이 네트워크는 해킹이나 오류에 더 강해지고 진짜 탈중앙화 블록체인이 되는 겁니다. 현재 1억 1천만 명이 파이를 쓰고 있는데 이들이 전부 노드까지 운영하면 얼마나 강력하게 될지 감이 오시죠? 그럼 나도 운영해서 보상받고 싶다. 과연 어떻게 참여하나요? 궁금하실 파이오니어 분들이 많으실 텐데 한 번도 노드를 운영해 본 적 없는 초보자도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노드 설치 및 운영 방법, 그리고 보상 수령하는 방법까지 모든 튜토리얼을 제가 세세하게 정리해서 자료로 만들었습니다. 이 자료를 보시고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여러분들도 바로 노드 운영자가 되어 매일매일 파이코인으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어요. 010-9627-3205 자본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빠르게 이 자료 파일 보내드릴 거고요. 앞서 말씀드린 무료 파이코인까지 같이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이 모든 것은 어떠한 금전 요구 일절 없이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노드 설치와 운영을 혼자 하려니 이것저것 찾아보고 설치하고 생각보다 시간도 많이 소요되고 어려운 부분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그런 어려움을 저처럼 겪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에 노드 설치 방법, 운영 방법, 보상 수령 방법까지 제가 쉽고 자세하게 방법을 정리해 놓았으니 어려움 없이 누구나 쉽게 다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실 거고, 이게 다 공식 브라우저, 공식 노드에서 하는 거라 안전하고 믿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떠한 걱정 없이 여러분들이 가만히 집에 컴퓨터를 켜놓고만 있어도 매일매일 파이코인을 벌 수 있는 자동 시스템이 구축되실 겁니다. 게다가 올 중하반기 여러 대형 플랫폼들과의 협업이 줄줄이 진행될 것이고 8월 오픈 mainnet까지 제대로 활성화되면 파이코인의 가치와 가격은 엄청나게 상승하게 될 건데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매일 얻는 보상의 가치도 따라서 굉장히 상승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 파이오니어 분들이라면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010-9627-3205 자본 입력해서 문자 주시면 영상 앞부분에 말씀드렸던 무료 파이코인과 함께 순차적으로 자료 빠짐없이 보내드릴 거고요. 하다가 궁금하신 부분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빠르고 간편하게 자료를 받고 싶으시다면 제 영상 하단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문자 자동 전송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를 누르시기만 하면 바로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일일이 번호 외워서 칠 필요 없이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 있고요. 더 빠르고 간편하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링크를 활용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댓글에 현재 진행 중인 구독자 한정 무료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꿀팁들과 새로운 소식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